전쟁은 아이의 얼굴이 아닙니다. 이 아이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전쟁의 화마를 뚫고 살아남았을까요? 아니면 이것이 그들의 마지막 모습이 되었을까요? 우리는 까맣게 잊고 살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의 이야기가 아닌 듯. 우리는 이 비극을 직접 겪은 세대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다시는 이 땅에 전쟁의 비극이 일어나지 않도록 평화와 반전의 메시지를 기억합니다. 미국은 베트남 전쟁을 치르면서 에이전트 오렌지로 불린 고엽제를 생화학 무기로 사용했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미 공군은 비행기를 이용해 고엽제를 베트남 상공에 뿌렸습니다. 베트남 호치민시의 전쟁박물관에 걸려있는 사진입니다. 고엽제가 완전히 파괴해버린 숲에 한 아이가 서 있습니다. 고엽제에 포함된 발암물질은 전쟁을 겪으며 베트남 생태계의 순환고리를 돌고 돌아 토양에서 식물과 가축으로, 다시 인간으로, 세대에서 세대를 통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베트남 전쟁에 참전한 한국과 미국 군인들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한국 정부 역시 베트남 참전 군인 이 세의 관련 질환을 고엽제 후유증으로 인정하여 일부 구제하고 있습니다. 기후위기의 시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비싼 전쟁이 아닙니다. 전쟁의 불가피함을 금지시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기가 아니라 우리의 자연을 지키기 위해 돈을 써야 합니다. 전쟁으로 인한 피해는 어린아이들, 여성, 그리고 힘없는 국가의 국민들에게 고스란히 주어집니다. 여기는 일본 도쿄에 있는 액티브 뮤지엄, 여성들의 전쟁과 평화자료관입니다. 여기 이름과 얼굴, 그리고 자신의 증언을 공개한 백칠십구 명의 용기 있는 여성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일본 제국군에 의한 성폭력 피해자들입니다.
이들은 위안부가 만주를 시작으로 중국, 한국, 필리핀, 그리고 동티모르와 파푸아뉴기니까지 아시아 전 지역에 설치되어 있었음을 증언을 통해 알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국가들의 무력 분쟁 속에서 여성과 아이들에게 대한 폭력이 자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한 폭력과 차별이 없는 평화로운 세계를 만들기 위해 많은 단체들이 연대하여 활동하는 것에서 우리는 희망을 봅니다.